예, 이 시간에는 예, 마이클 호튼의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가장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복음 없는 기독교라고 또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없는 기독교니까 뭐가 있느냐면 율법적 기독교, 이렇게 번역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는데, 예, 한국에 있는 아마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교회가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에 속합니다. 예, 그것은 율법적 기독교로 다 지금 넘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예, 복음으로 또 그리스도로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려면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교회가 회복되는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예, 안에 책의 내용에 도표가 나오는데 거기다가 조금 음, 수정할 거 수정하고 고칠 건 고쳐서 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왼쪽에 예, 율법이 나오고 오른쪽에 예, 복음이 나옵니다. 각 하나님, 내용, 예수, 성경, 성례, 교회, 추구, 사역, 예배, 주체 이런 분야에 있어서 율법적인 어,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는 어떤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지, 또 복음적 기독교, 어, 진정한 개혁주의적 기독교와 교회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를 대비를 시켜놨습니다. 아주 어, 쉽게 대비시켜놨는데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이렇습니다. 자, 하나님에 대해서 율법에서는 코치 하나님을 제시합니다. 코치라고 하는 것은 선수들이 잘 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침을 줘서 선수들이 뛰게 하는 거죠. 자, 코치는 뛰지를 않습니다. 코치는 지시만 하고 선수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선수들로 하여금 뛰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을 제시합니다. 물론 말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실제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두 번, 이 반대로 복음에 있어서의 하나님은 재판관 하나님입니다. 자, 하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해서 어, 심판을, 재판을 하시고 또 자신이 재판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의롭다 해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복음에서는 제시해 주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율법적 기독교는 물론 이것도 말을 합니다. 그런데 두 가지를 더하죠. 더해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중심은 항상 왼쪽에 더 많은 중심이 놓이게 된다는 거죠. 자, 율법에 있어서 내용은 뭐냐면은 항상 성경에서 좋은 충고들을 찾습니다. 좋은 충고, 좋은 남편, 좋은 아내, 좋은 자녀, 좋은 부모, 또 좋은 목사, 좋은 성도 어, 되는 방법을 제시를 하고 좋은 충고들을 찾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법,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법, 어, 믿음 있는 사람이 되는 법, 성령이 충만한 법, 기도하는 법, 수많은 충고들을 찾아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제시를 해주죠. 자, 해야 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제시해 주는 것. 이거를 예, 성경에서 찾아내는 게 율법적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좋은 소식을 들려줍니다. 이미, 이미 행해진 일입니다. 이미, 이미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 여기는 우리가 해야 할 일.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죠. 어, 율법적 기독교라고 해서 이 부분이 없는 건 아닙니다. 어, 없는 게 아니고 이것을 이야기하지만 이것도 이야기하죠. 항상 어, 이 복음에다가, 율법은 사실 복음에다가 율법을 더하는 것입니다. 음. 근데 예, 복음은 율법을 빼는 거죠. 어, 율법이 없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율법적 기독교라고 해서 복음이 없는 게 아니라 이쪽 부분이 있습니다. 있지만 이쪽이 같이 있죠. 같이. 그리고 이쪽이 훨씬 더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자, 이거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어, 복음에 있어서는 구원자 예수를 제시합니다. 구원자. 그러니까 우리가 닮을 수 없는 예수입니다. 사실. 음, 우리를, 우리는 어, 사람은 어떠냐? 사람은 어, 구원의, 사람은 구원의 대상이죠. 구원의 대상. 구원의 대상. 어, 구원의 대상. 음, 사람은 예, 구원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모델, 율법에서는 모델 예수를 제시할 때 예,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예, 모델 예수를 닮아간 예, 닮아가는 그런 제자, 제자, 제자로서의 사람이죠. 제자로서의 사람. 음, 여기서는 구원받아야 되는 존재로서의 사람. 어, 근데 이 율법적 기독교는 어, 물론 구원의 대상으로서의 사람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이 제자로서의 사람에 훨씬 더 많은 집중을 하죠. 예. 그러나 복음은 제자도가 사실 없어요. 예. 제자도 없고 구원의 대상으로서의 사람만을 제시하고 어, 구원 자체 안에 이미 하나님이, 제자도 하나님이 성도를 훈련시키시죠. 예. 여기는 우리가 스스로 훈련하는 겁니다. 스스로. 예. 스스로 성경을 보고 스스로 훈련하는 것이죠. 음. 이것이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사랑의 교회에서 했던 제자 훈련 이런 것들이 사실 예수를 닮아가자는 거죠. 이게 전부 다 율법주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고, 한국교회도 지금 이런 제자 훈련의 패러다임은 전부 다 복음이 아니라 율법주의의 패러다임에 속한다는 거죠. 진정한 제자 훈련은 하나님이 생활 속에서 성도들을 훈련시켜 나가시는 거죠. 그것이 진정한 제자 훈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율법은 어, 성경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관점이, 성경은 성도들이 행동해야 될 많은 지침들을 제시해주는 책으로 어, 그렇게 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리스도가 신비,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예, 를 알려주고, 그리고 그것을 믿게 하고, 그리고 의지하게 하고, 연합하게 하고 누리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 아, 참 다르죠? 그래서 이 성경이 중심이 그리스도, 여기는 사람, 음, 신자, 예, 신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성경이라면, 복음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고, 어, 그렇다면 어떨까요? 설교도, 설교도 그리스도를 드러내는데 이 설교의 목적이 있겠죠. 예, 그런데 율법적 설교는 성도들이 어떻게 말씀을 적용하고 살아야 되는가에 중심을 가지는 게 율법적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라는 거죠.
자, 이 마이클 호튼, 이걸 말하는 사람이 마이클 호튼인데, 예, 웨스트민스터 어, 나왔죠. 완전히 정통 개혁주의자입니다. 근데 한국이 어, 장로교 개혁주의가 어, 판을 치고 있지만 실상은 예, 개혁주의가 아니라 대부분이 알미니안주의에 속한다. 아, 그렇게까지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에, 잘 모릅니다. 자, 율법은 성례, 성찬과 세례에 대해서, 자, 성찬과 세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율법적 기독교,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는 성례는 성찬을 하면서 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아, 내가 주님께 헌신해야 되겠다. 그렇게 다짐하는 시간으로 가지고요. 세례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것이 세례인데 내가 이제는 주님께 헌신해야 되겠다 하는 식으로 헌신의 수단으로서의 성찬식과 세례식이 베풀어집니다. 음, 그러나 복음은 음, 성찬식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은혜의 수단이죠. 은혜가 어, 베풀어지고 은혜가 나누어져요. 그러니까 성찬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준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심이죠. 나누어 주심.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받아서 먹고 예수님의 살과 피로 깨끗게 되어지고 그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다를 보여주는 은혜를 극화한 것이 성찬식이죠. 세례는 어떻습니까? 세례도 내가 스스로 물에 빠져 죽고 내가 스스로 부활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예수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내가 은혜로 말미암아 참여되었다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거죠. 기억하고 그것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은혜의 수단으로서의 성찬과 세례라는 거죠. 자, 그래서 중심이 상당히 다르죠. 여기는 그리스도가 중심이죠. 여기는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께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 사람이 중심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자, 율법에서는 교회는 자기를 개발하는 성도가 성화, 어, 성화인데 성화의 주체가 사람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에, 구제, 기도, 금식, 제자훈련, 영성 이런 걸 가지고 자기를 끊임없이 개발해 나가는 것을 예, 교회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저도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이, 이것이 잘못되었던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교회는 자기를 개발하는 곳이 아니고 은혜의 대사관입니다. 은혜의 대사. 뭐냐면은 교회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 예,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어지는 것. 설교를 통해서 성찬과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끊임없이 알려주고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선포하고 또 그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는 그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죠. 자, 교회의 음, 개념이 상당히 서로 다르다 라고 하죠. 자, 그리고 추구. 추구에 있어서는 어떠냐면 방향성이 어떠냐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내려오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밑으로 내려오는 성육신, 방향이 아래로죠. 그러면 사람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내려오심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계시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람에게 자기를 드러내 보이신다. 어, 그러면 사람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걸 신학이죠. 예, 신학이나 이것이 사실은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자신을 계시하시기 때문입니다. 계시. 그래서 우리는 그 계시를 받아들이는 거죠. 예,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중심이고 이것이 바로 계시 의존이죠. 신학도 사실은 계시 의존, 음, 계시 의존을 사색, 계시 의존 사색을 신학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신학이 계시 의존 사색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사색에, 사색이 더 중요한 부분으로 대부분 흘러가 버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율법은 하나님을 추구하는데 사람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근데 사람이 성경을 통해서 혹은 또 경험을 통해서 혹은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성경, 지식, 경험, 음? 지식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이것은 굉장히 예, 잘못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사역에 있어서는 어떠냐? 사역, 교회 사역에 있어서는 율법적인 것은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헌신하고 스스로 결단하고 스스로 주를 위해서 떠나는 거죠. 예, 내가 나를 보내는 거죠. 이것이 사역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다는 거죠. 자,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죠. 먼저. 부르심, 소명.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시죠. 그래서 보냄받은 자를 사도 이렇게 부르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시죠. 근데 예, 이 부분이 참 율법 안에서는 애매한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내는가, 이 부분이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예. 근데 예, 복음 안에서는 내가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리고 그 은혜를 계속 받아서 그 은혜를 나누고 누리게 되면, 음? 내 안에 그 은혜가 가득 차게 되면 내가 견딜 수 없어서 저절로 그 전하는 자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그와 마찬가지로 이 자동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하나님이 보내지 않아도 내가 내 스스로 나 헌신하고 결단해서 내가 떠나죠. 왜냐하면은 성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행동 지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행동 지침에 의해서 야, 예수 믿으면 전도하고 예수 믿으면 선교하고 예수 믿으면 목회자가 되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 행동 지침에 의해서 내가 헌신하고 결단해서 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율법적 기독교입니다. 근데 대, 목회자들이 대부분 이렇게 길러지는 부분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지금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거죠. 자, 예배는 어떨까요? 예배에 있는 많은 순서들이 있습니다. 근데 원래 복음에서는 예배의 순서를 다 빼버립니다. 예, 중세 캐톨릭에 있었던 모든 미사에 있었던 예, 모든 필요 없는 것들을 다 빼버리고 뭐만 남기느냐면은 어, 설교. 예, 기독, 어, 원래는 미사에는 설교가 없었습니다. 근데 개신교는 그 말씀을 가르치는 설교가 굉장히 이 중심을 이루고 전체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근데 설교 안에서 뭘 하냐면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 은혜를 선포하도록 설교를 만들었어요. 이게 아주 중심입니다. 그리고 설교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성찬이 있습니다. 성찬. 음. 사실 이 설교와 성찬 이 같은 건데 이 두 가지가 예배에서는 요거만 있어야 돼요, 사실. 음. 요거 외에 뭐 기도, 사실 기도나 뭐 금식이나 찬양이나 이런 것들, 또 다양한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이 거의 사실은 필요 없습니다. 다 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다 빼고, 어, 기도도 사실은 기도도 어, 아까 전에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사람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거죠. 기도가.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께 올라가는 부분을 예배 시간에 거의 다 뺀다는 거죠. 빼는 거. 빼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내려오는 게 뭐겠습니까? 설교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게 성찬이죠. 예. 설교와 성찬만을 이 남기고 우리 쪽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부분을 다 줄여버리는 것. 음. 그래서 오직 은혜를 받아서 누리는데 중심을 두는 것이 바로 복음적 기독교다. 그리스도 중심적 기독교다. 오직 은혜적인 기독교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 한국에서는 이, 이 패러다임을 받아들이는 것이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인데, 이, 이 마이클 호튼, 이 개혁주의, 정통 개혁주의를 소개하는 이 마이클 호튼은 어, 복음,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이렇게 상세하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주체는, 우리 인생의 주체는 누굴까요? 인생의 주체는, 복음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사람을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이 사람을 이끌고 하나님이 긍휼의 도구, 진노의 도구로 하나님이 선택해서 쓰신다. 예, 사람에게 그 주권이 없다. 어, 하나님, 하나님께 주권이 있고 하나님이 주체가 되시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이 이끄시는 객체에 불과하다는 거죠. 도구, 그릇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시는가를 알아가는 것. 그것이 중심이 된다는 거죠. 중심. 음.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복음적 기독교의 핵심을 이룹니다. 그러나 율법적 기독교는 사람이 사실 주체가 돼요. 주체가 돼서 자신을 성화시키고 자신이, 자신이 자신을 보내고 자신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자기를 개발하고 자기가 헌신하고 행동 지침에 따라서 자기가 말씀대로 살고 예수를 닮아가려고 하고 좋은 충고를 받아서 해야 할 일 목록대로 해나가고 또 하나님의 코치를 받아서 자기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사람이 되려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없는, 은혜가 없는, 하나님이 없는 율법이 중심이 된 기독교라는 거죠. 이렇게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 복음적 기독교, 복음적 기독교가 회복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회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아마 이렇게 이 오른쪽에 속한 교회가 한국과 미국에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아, 대부분 왼쪽에 속한다는 거죠. 왼쪽. 대부분의 교회들이 왼쪽에 속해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죠. 어, 고민하지 않죠. 어, 어, 과연 그러한가 하여 말씀을 상고하지 않고 어, 말씀을 상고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목회가 너무너무 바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예, 고민하고 살펴볼 시간이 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이클 호튼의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고 하는 책은 예, 너무너무 중요한 책입니다. 예, 그리고 이 책을 읽어도 사실은 잘 이해하기가 어, 쉽지는 어, 않은데요. 목회자들이 꼭 읽어봐야 되고 또 아주 차근차근 읽으면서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분명하게 파악을 해야지 예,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져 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